제가 골프를 치지 않아서 몇 개가 들어갈지는 <laughs> 정확하게 못 세겠습니다. 하지만 넉넉하게 한 두 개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저 같은 조그만 사람은 안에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충분히. 자, 안녕하세요. 차장사의 안경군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르노 삼성에서 만든 SM7 뉴아트입니다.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저렴한 중형 세단을 찾고 계시다 그러면 강력 추천해 드립니다. 삼성차랑 쌍용차, 쉐보레 차들이 조금 이 오너들은 좀 가슴 아프시겠지만 이 중고차 시장에서는 좀 저렴하게 팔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그 저렴한 중고 차량을 찾고 계신다면, 중형 세단을 찾고 계시다면 이 차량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. 이 녀석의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SM7 뉴아트 2.3 차량이고요. 등급은 SE입니다. 출고는 2011년 5월 31일 날 했고요. 형식은 2011년 형식입니다. 색상은 보시는 바와 같이 검정이고요. 주행거리는 86,103km 정도 탔습니다. 단순 교환이 있는, 조수석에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. 저랑 같이 외관, 그 다음에 실내 한번 보실게요. 보시면 깔끔합니다. 자, 여기 타이어, 가장 중요한 휠은 생활의 흔적이 있고요. 하지만 가격을 들으신다면 충분히 이해 가실 겁니다. 타이어 트레드는 한 50% 정도 남아서 교체할 정도는 아니네요. 그리고 뒤쪽 타이어 한번 보시면 생활의 흔적들은 있습니다. 자, 뒤쪽 타이어는 조금 많이 마모가 됐네요, 트레드가. 그래서 뒤쪽 타이어는 한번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네요. 자, 트렁크 한번 보실게요. 자, 트렁크 굉장히 넓습니다. 아유, 골프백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가고요. 제가 골프를 치지 않아서 몇 개가 들어갈지는 <laughs> 정확하게 못 세겠습니다. 하지만 넉넉하게 한 두 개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저 같은 조그만 사람은 안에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. 충분히. 자, 그리고 후방 카메라, 후방 센서 SE 등급입니다. 그리고 뒤쪽 타이어 한번 볼게요. 아, 여기도 뒤쪽 타이어는 마모가 좀 진행됐네요. 그래서 뒤쪽 타이어는 양쪽 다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앞쪽 타이어는 교체 안 하시고 그냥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 실내 옵션은 이렇습니다. 핸들 리모컨 있고요. 여기 중간에 내비 매립돼 있고요. 블랙박스 장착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인터페이스 쪽 에어컨, 풀 오토 에어컨, 그 다음에 요즘에 잘 없는 CD가 있네요. 아, 요 옵션 오랜만에 보네요. 자, 키는 이렇게 두 개 카드키입니다.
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운전석 열선, 조수석 열선 있고요. 키는 보시는 바와 같이 스마트 키입니다. 근데 이 모델은 이렇게 돌려서 대신 키는 안 꽂으셔도 돼요. 자, 보시는 바와 같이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. 주행거리 한번 보실게요. 86,030km 정도 탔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밀러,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입니다. 그리고 VDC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트렁크 주유 이쪽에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운전석, 조수석 다 파워 윈도우고요. 뒤쪽에서 한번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게요. 뒤쪽 좌석은 보시면 요 가죽이 생활의 흔적은 있지만 깔끔한 편입니다. 뒤에서 본 앞에 모습입니다. 중형차답게 좀 넓은 공간입니다. 그래서 충분히 뭐 가족분들이 타시기에는 충분하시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저랑 같이 외관, 실내, 옵션 다 봤습니다. 자, 가장 중요한 이 차의 가격. 이 차의 가격은 530만 원입니다. 물론 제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시면 네고 가능하고요. 저렴한 중형 세단을 타고 싶으신 분, 2000cc 이상의 차량을 타고 싶으신 분들은 꼭 저한테 연락 부탁드립니다. 이상 차장사의 안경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